다시 영천 김덕겸. 명령 따라 순종으로 떠난 길, 의심도 망설임도 없이 떠났다. 목적지도 모르고 오직 순종으로 걸었다. 그분의 명령이었기 때문이리라. 걷는 길에 예상치 못한 위기 만나자 너무도 쉽게 무너졌다. 비틀비틀거리며 너무도 쉽고 빠르게 무너져 내렸다. 절망과 한숨으로 눈물 흘리고 있을 때 부르셨던 그분이 조용히 오셔서 눈물 닦아주시며 일어나 그 길을 가라고 손잡아 세워주셨다. 그리고 더 큰 힘과 용기 부어주셨다. 다시 새롭게 부어주신 놀라운 은혜요, 더 크게 보여주신 신비한 꿈이로다. 다시 새롭게 열어주신 기회요, 더 많이 부어주신 축복이로다. 주님, 오늘 사는 것은 다시 주신 크신 은혜요, 다시 그려주신 소망과 비전입니다. 크신 은혜 생각하며 늘 승리케 하소서.